예, 안녕하십니까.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. 오늘은 저들 산에 앞으로 수국 심기 위해서 산을 정리하고 있는 중입니다. 제가 일반 수국 원예용 수국이라든지 나무 수국을 심어 보니까 여름철에 날이 너무 뜨겁고 햇빛이 많이 나서 그늘이 좀 지는 곳을 일부러 찾아 가지고 제가 이어 준비해서 나무를 심으려고 합니다. 여기에 이 소나무하고 참나무가 많이 있습니다. 이 사이에 작은 나무들 일일이 전부 다 톱으로 다 베었는데, 뭐 틈틈이 며칠 걸려가지고 뱄는데, 어제하고 오늘은 저하고 둘이서 좀 많이 뱄습니다. 근데 벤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현재 잎이 아직은 쌩쌩합니다. 오늘은 톱으로 일반 톱으로 못 벤 큰 나무, 넘어간 나무라든지 잘라놓은 나무 중에서 톱으로 하기 곤란한 것을 전기 톱을 빌려서, 엔진 톱을 빌려서 지금 이제 나무를 자르고 있는 중입니다. 여기에 얼마 전에 태풍이 불어 가지고 큰 나무가, 참나무가 쓰러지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쓰러진 나무 한 나무는 저 위에 있는 놈은 치우지를 못해서 그대로 두고, 다른 한 나무 지금 이제 치우고 있는 중입니다. 수국을 길러 보니까 수국은 어떤 수국 할 것 없이 우리나라에서는 여름철에 날이 너무 온도가 올라가는 게 문제입니다. 그래가지고 온도가 좀 덜 올라가고 한낮에 햇빛을 좀 가려줄 수 있는 곳에다가 나무를, 수국을 지금 이제 오늘이 이제 9월 하순인데, 9월 하순 아니면 10월 초순부터 준비해서 심으려고 합니다. 여기에 저들 있는 수국들은 모종은 많이 만들어 놨으니까 있는 수국들 다 심으려고 합니다. 엔진톱이 참 좋은데 사용할 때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참나무 넘어간 거 비는 중입니다. 참나무 넘어간 거. 이거는 며칠 전에 제가 틈틈이 베어 가지고 조금 오래된 것은 잎이 지금 현재 좀 말랐고, 아직은 안 마른 것은 어제 빈 놈들입니다.
이거는 이제 소나무하고 참나무가 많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저들 한울농원 수국 놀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이제 수국을 꼭 많이 재배하는 것보다도 이곳에서 아주 보기 좋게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와서 수국 구경도 하고 뭐 사진도 찍고 하시라고 아예 뭐 울타리 이런 거 없이 제가 하려고 합니다. 아직은 좀 덜 뱄습니다. 지금 이 땅이 한 2000평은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달리 뭐 어디 뭐 저들은 조경할 줄 모르니까 있는 대로 있는 대로 그대로 나무를 심으려고 합니다. 여기 이제 심어 놓으면 아마 명소가 되리라 생각됩니다. 명소. 여기는 이제 한낮에 햇빛이 적게 들어오고 제가 온도도 좀 낮고 해서 여름철에 꽃이 훨씬 수명이 길고 제대로 화색이 나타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저들 바쁘지만은 여기다가 아예 수국 정원 아니면 수국 놀이터 만들겠습니다. 이제 올해 가을에 심고 내년 봄에 심어봐야 내년에는 아주 좋은 상태가 아니겠지만은 이제 한 해 더 있고 두 해 더 있으면 상당히 좋아지리라 생각되는데 나중에 이제 심을 때도 보여드리고 여기서 자라면서 꽃이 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것을 다 치우려고 하니까 너무 힘이 들어 가지고 앞으로는 어떻게 치우면 좋을지 좀 생각하고 있는 중인데, 이거 저기 뭐야, 나무 절단하는 기계 빌려 가지고 농업기술센터에서 빌려 가지고 좀 잔 가지들은 파쇄를 하고 뭐 굵은 가지들은 못 치우는 것은 여기다 그대로 두려고 합니다. 이렇게 마음 먹기도 어렵지만은 마음 먹은 것을 실행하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. 제가 보니까 여기서는 나무를 너무 오랫동안 안 비가지고 나무를 이 잔 속에 있는 나무들을 안 비서 이제 여러 나무가 많았는데, 이제는 저들이 이제 관리를 하게 되면 이제 수국 외에는 뭐 다른 거 여기에서 자라는 나무나 풀이나 이런 같은 경우는 없이 하고, 완전히 수국하고 저들 집에서 하고 있는 뭐 조경수 심을 만한 나무들 심어 가지고 아주 멋지게 수국 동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에 이제 이거 다 치우고 나서 수국 심을 적에 다시 한 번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며칠 전에 보여드렸던 그 산인데, 예, 오늘은 저기 파쇄기 가지고 저들 나무 잘라 놓은 거, 예, 파쇄하고 있습니다. 많이 파쇄했고, 예, 오늘 하면 웬만큼 다 하실 것 같은데 아주 이렇게 경사가 많이 져서, 예, 못하는 곳은 위험해서 안 하려고 합니다. 예, 오늘 이제 올해 저들이 여기에 이 소나무 밭에, 예, 잡관목 다 제거하고 썰어 가지고 파쇄하고 여기다가 수국 정원을 만들려고 하는데, 나무 자르는 거 파쇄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경사가 심한 곳은 좀 그렇지만은 심하지 않은 곳은 뭐 파쇄기 가지고 파쇄하면 좋겠습니다. 저 윙윙 소리 나는 게 지금 파쇄기입니다. 예, 나무를 넣으면, 예, 부서집니다. 파쇄기입니다. 여기다 이래 넣으면 오늘 하루 종일 저녁 때까지 파쇄하면 그만큼 다 할 것 같은데 아주 경사가 많이 져서 못하는 곳은 내비두고 여기 이 산소 주변에 남아 있는 거 다 정리를 하고, 예, 오늘 아침 때 오전에 해가지고, 예, 정리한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요 위에는, 예, 어제 오후 어제부터, 예, 파쇄를 한 곳입니다.
정확히 평수는 얼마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봐서는 한 2000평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저들 한울농원에 사는 나무수국, 그리고 원형 수국, 뭐 떡갈잎 수국, 미국 수국 할 것 없이 이게 수국하고 저들 집에 생산하고 있는 뭐 배롱나무 이런 것 같은 거를 공간이 비는 데마다 전부 다 심어 가지고 여기를 완전히 공원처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 이제 이렇게 굵은 거 이런 거는 이제 처분을 못 했는데 이런 거는 딴 데로 치우고, 여기다가 이 그늘 밑에 이 소나무가 많이 있는 이곳에다가 완전히 수국을 가지고 한울농원의 자랑으로 자랑거리 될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이제 또 나무 심을 때에 수국 심거나 관리할 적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